이 영화는 네가 찍어줘야 하니까 부탁한다고, 진 감독.
지금 이 순간만큼은 분명 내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할 거야.
꿈을 포기하려고 여기까지 온 게 아니야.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어.
그래서 목숨을 걸고 영화를 찍는다. 감독을 하는 거야.
자신의 직감을 믿지 않으면 뭘 믿고 영화를 찍겠어? 여기가 꿈의 시작점이잖아.
세계 제일의 배우 마틴 브라더.
편집 이론이라면 미들 사이즈의 구도를 중간에 넣어서 익숙하게 만드는 부분들을 일부러 충격 있는 up으로 결정대사. 이거다.
뭐든지 잘해온 셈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어.
모든 걸 잃어버릴 각오는 있어? 어서와. 꿈과 광기의 세계.
무언가를 남긴다는 것은 그 이외의 것은 희생한다는 거야.
결국 아무것도 잡지 못한 채야.
영화는 혼자서 만들 수 없어. 가장 봐줬으면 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만들어보려.
자네의 영화에 자넨 있는 건가?
감독을 믿어요.
이게 나의 나의!
자, 진군 보여줘봐.
안 끝났어요.
도중이라도.
아직 안 끝났어요.